네, 오늘 새벽에는 산을 옮기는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마태복음 십칠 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서 믿음은 되게 중요한 주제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몇 구절을 한번 떠올려 보면 믿음이 없이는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믿음이 없이는 뭘 못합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고 기록이 돼 있죠. 또 우리가 하박국 이 장 사 절 말씀을 또 복귀해 보면 오직 의인은 무엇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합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하죠. 그리고 이 하박국 말씀을 재인용해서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서 바울이 또 이 말씀을 그대로 인용해서 구원과 관련된 또 신학적인 주제로 연결시켜서 말씀을 이어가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주제는 신약과 구약을 연결시키는 그런 중요한 신학적인 또 주제가 되는 단어이기도 한 것이죠. 또 어디를 보면은 믿음이 큰 믿음, 그 믿음을 은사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본문을 보면은 믿음이 강하다 약하다. 그리고 이제 특히 고린도전서에 가보면 믿음이 약한 성도들, 믿음이 강한 사람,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믿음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성도의 성숙도를 측정하는, 측량하는 그런 단어로 표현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아무튼 믿음은 성경 신구약 전체에서 굉장히 고루고루 사용되어지고 또 되게 포괄적인 의미로 사용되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맥락에 따라서 그 의미가 되게 다양하게 사용되기도 하는 그런 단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게 중요한 단어이고 많이 사용되어지는 단어이다 보니까 우리가 이쪽 맥락에서 사용되어지는 믿음이 사용되어졌던 의미와 이쪽 맥락에서 사용되어지는 의미를 혼재해서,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 내가 가지고 있었던 그 의미, 깨달았던 의미를 이쪽에 전혀 다른 맥락에서 적용시켜버리면 전혀 다른 의미로 오해될 수 있는 소지가 또한 많은 단어가 바로 믿음이라는 단어예요. 이해가 되시죠? 네. 새벽에는 여러분들 표정들이 잘 안 읽혀주셔서 이게 오해될 수 있다는 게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설교 제목도 산을 옮기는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 특별히 오늘 본문은 겨자씨만한 믿음으로 산을 옮긴다라는 표현이 있죠. 그래서 이 말씀이, 이 믿음이 이 본문 안에서 어떻게 오해되어지고 있는가를 살펴보고, 그러면 겨자씨만한 믿음, 본문에서 얘기하는 믿음이란 과연 어떤 믿음일까를 알아내서 오늘 우리에게 적용해, 적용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도 그렇게 믿음을, 믿음이라는 단어를 좀 오해하고 있는 그런, 그런 본문 중에 하나인데요. 먼저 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십사 절을 보시면 이야기를 한번 쭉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이제 이 말로 시작됩니다. 자, 여기 보십시오. 그들, 그리고 무리. 여기서 이제 그들은 그 앞에 본문에서 변화산 사건이 있었죠. 그래서 변화산, 변화산 사건 때 예수님과 그의 핵심 세 제자, 그 예수님의 변화산 체험을 경험하고 이제 내려온 겁니다. 이제 이스라엘 가보면 이렇게 구릉 같은 산들이 많아요. 그래서 내려온 거예요. 내려와 왔는데 나머지 제자들 아홉 명이 있죠. 그리고 제자들을 둘러싸고 있는 또 다른 무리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이제 도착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중에 별안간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어떻게 합니까? 꿇어 엎드려. 뭔가 지금 긴박한 상황인 거죠. 뭔가 지금 예수님이 안 계실 때 그들 무리 가운데 제자들을 둘러싸고 아홉 제자들을 둘러싸고 뭔가 긴급한, 긴박한 그런 일들이 벌어진 겁니다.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엄마 아빠가 외출을 했는데 평소 얄밉던 동생이 있고 형이 있는데 엄마 아빠가 외출했을 때는 그 형에게 무슨 기회입니까? 한 대 쥐어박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죠. 그래서 시원하게 한 대 쥐어박았는데 그 얼마 뒤에 엄마 아빠가 돌아왔어요. 초인종 소리가 들리면 이제 이 동생이 쏜살같이 뛰어나가서 형아가 때렸죠? <laughs> 그러면서 이제 뭐랍니까? 고자질을 하지 않습니까? 그죠? 딱 그 이어지는 이야기가 그런 이야기입니다. 십오 절 보시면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한 사람이 막 꿇어 엎드려가지고 긴박하게 그가 진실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집니다. 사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십육 절 보겠습니다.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쳐요, 못 고쳐요? 못, 못 고친 상황을 지금 예수님께 보고하고 있는 장면인 겁니다. 내가 주의 제자들을 데리고 왔지만 여기에는 무슨 기대가 포함되어 있는 겁니까? 제자들은 당연히 고친다. 그 이제 마태복음을 쭉 꾸준히 여러분들 잘 묵상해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미 십 장쯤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무슨 권능을 줬습니까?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권능을 주셨어요. 그리고 어 예수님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을 빙자해서 귀신을 쫓아내는 사람들도 간혹 있었어요. 복음서에 보면. 그리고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당연히 쫓아내야 했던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당연히 그런 기대를 가지고 아들을 데리고 제자들에게 왔는데 제자들이 못 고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아이의 아비는 제자들에 대한 불신 더하기 예수님에 대한 불신, 여러 가지 섞인 감정으로 섞인 감정으로 예수님께 지금 고자질 겸 항의 겸 십육 절에서 자기의 심정을 쏟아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기분이 어떻습니까?
기분이 썩 좋을 수 없죠. 그래서 말씀이 곱게 나가지 않습니다. 십칠 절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뭐가 없고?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그러면서 이제 고쳐주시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제가 앞에 말씀드렸듯이 오늘은 무슨 포인트를 잡는 겁니까? 믿음. 믿음에 대한 개념을 오늘 바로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데려오라고 해서 이제 치료를 하셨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이 사람들, 특별히 이제 믿음이 없는 세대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단순히 제자들만 얘기하는 것 같지는 않고 제자들을 포함한 그 무리들에게 왜 그렇게 불신이 많냐 이렇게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핵심은 누굽니까? 제자들이죠. 당연히 귀신들을 쫓아내야 될 그 임무를 당연히 수행해야 될 제자들을 향한 질책이 굉장히 첫 번째는 강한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왜 못 쫓아냈냐는 거예요. 그 원인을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믿음이 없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그죠? 믿음이 없다. 자, 십팔 절 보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귀신을 쫓아내시고 십구 절 보시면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습니까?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죠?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뭐가 없어서 못 쫓아낸 거예요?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 믿음이 없고 말씀을 했어요. 근데 아마 그걸 자기 자신들에게 얘기를 한 것, 것이라고 직접적으로 생각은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께 와서 다시 되물은 겁니다. 아, 우리는 왜 못 쫓아냈습니까? 그러니까 이십 절에서 예수님께서 한 번 더 얘기를 하시는데 보시면 이르시되 또 말씀하십니다. 뭐가 없다고요? 근데 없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표현이 다릅니다. 믿음이 어떻다고요? 작다고 얘기합니다. 그 믿음이 없는 것과 작은 거는 틀립니까? 같은 겁니까? 믿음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과 넌 믿음이 없는 것 같아 라고 얘기하는 것과 넌 좀 믿음이 작은 것 같아 이 말과 같아요? 틀려요? 틀리잖아요. 그죠? 틀린데 여기선 같은 걸로 쓰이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가지고 있는 지금 믿음은 있어도 별 필요 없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왜? 핵심을 관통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어지는 비유의 말씀 보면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너희들 산을 옮길 수 있다고 얘기하죠. 겨자씨 한 알은 손톱 위에 올릴 수 있을 만큼 그 사람, 그 시대 당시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는 가장 작은 단위입니다. 그러니까 되게 작은 믿음만 있어도 너희들이 산을 옮길 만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앞에서는 믿음이 작기 때문에 못 쫓아냈다고 했죠. 근데 여기는 아주 작은 믿음이 있으면 산을 옮길 수 있다고 했죠. 말 자체에 모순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냐 하면 여기서 말하고 있는 믿음이라는 것은 양적 개념이 아닌 거예요.
있어도 그 믿음은 핵심을 관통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는 쓸모없는 무능한 믿음일 뿐인 것이고, 그런 의미에서 이 믿음은 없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작고 크고가 중요한 게 그런 문제가 아니라 제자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은 여전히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그 핵심을 관통하고 있지 못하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믿음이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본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제 이 양적 개념과 질적 개념에 대한 그 맥락에 대한 제대로 된 이해가 없다 보니 이 본문을 가지고 앞뒤 문맥을 딱 잘라내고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으면 뭐 할 수 있다고요? 산을 옮길 수 있다. 요것만 딱 잘라가지고 예전에 설교들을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해 보니까 예전에 그렇게 설교했던 것 같고, 예전에 어떤 또 부흥사 목사님이 아주 오래전에 제가 어렸을 때 설교하셨던 말씀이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 되게 인상이 깊었어요. 그때는 그 예화가. 목사님이 이제 목회를 하시는데 그 교회 앞에 산이 있었어요. 진짜 산, 큰 산 말고 언덕 같은 언덕이 있었는데 그, 그 언덕만 없으면은 교회 앞이 뻥 뚫리는 거예요. 그런 위치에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목사님이 이 말씀을 붙들고 그 산을 보면서 산아 없어지라 그래서 늘 기도를 했대요. 그런데 어느 날 나라에서 개발 발표가 난 거예요. 그래서 포크레인으로 다 파가지고 산을 옮겨버렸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말씀을 이제 이 말씀을 이제 예로 들면서 이제 그 말씀을 하면서 여러분들도 어, 믿음이 있으면 이 산을 옮겨주는 게 진짜 일어날 수 있다. 아, 더, 더 큰 믿음을 가지도록 기도해라. 막 그러면서 어, 말씀을 전하셨던 것 같아요. 그 제가 이제 그때 아주 어릴 때니까 제가 이제 고향교회에 있을 때인데 고향교회 이름이 약산교회였습니다. 동네 산이 얼마나 많았으면 이름에 산이 들어가 있어요. 약산, 논산, 뭐 이런 거 다 산이 많은 동네 아닙니까? 약산. 약이 많이 나는 산이 많다고 동네 이름이 약산이었어요. 그래서 교회 앞에, 시골 교회 앞에도 이렇게 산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린 마음에 목사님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제가 어릴 때부터 되게 신앙이 좋았거든요. 지금도 좋지만. 그래서 교회 앞에 있는 산을 보고 저 산을 좀 없애달라고 <laughs> 나도 한번 체험해보고 싶다고 그 산을 보면서 산을 노려보면서 제가 기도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두 주 전에 고향 잠깐 다녀왔는데 집에 가보니까 그 산이 아직도 있더라고요. <laughs> 삼십 년이 지나도 그 산이 아직도 있더라고요. 그럼 제가 겨자씨만한 믿음도 없는 겁니까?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이 믿음이라는 건 사실 그런 어떤 강한 확신, 뭐 센 믿음, 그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걸 얘기하는 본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성경을 보실 때 여러분들 특히, 특히 여러분들 본문을 따라가면서 큐티가 굉장히 유익한 경건 생활의 도구인 것은 뭐냐면 쭉 따라가면서 읽을 수 있다라는 거. 그런가 맥락을 놓칠 수, 놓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 앞에 무슨 얘기가 있었습니까? 오늘 본문 앞에 제가 시작 부분에 말씀드렸죠. 어제 주일이라서 아마 큐티를 <laughs> 못하셨을 것 같은데 앞에 변화산 사건이 있었어요. 변화산 사건은 또 어떤 맥락에서 이어진 이야기입니까? 지금 예수님이 삼 년 공생애를 마치고 어디를 향해 가고 있습니까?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고 있잖아요. 예루살렘, 예루살렘에서 지금 장차 아, 며칠 뒤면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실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가장 중요한 목적, 메시아로서의 해야 될 가장 절정의 사건, 사역들을 해야 될 일들이 이제 곧 남겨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삼 년 동안 공생애 동안에 간접적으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던 이 메시아의 정체성, 메시아의 사역, 복음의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얘기들을 간접적으로 했다면 이제 북단 갈릴리에서 남단 예루살렘으로 가는 긴 여정 가운데서 계속해서 제자들에게 가르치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맥락이에요. 내가 누군지 삼 년 동안 몰랐다면 이제 가는 길 동안에 계속해서 직접적으로 난 죽을 거다. 난 십자가에 죽을 거다. 그리고 난 다시 부활할 거다. 이게 내가 이 세상에 온 목적이다. 나는 어떤 메시아냐? 군사적 메시아가 아니다. 난 랍비도 아니고 선지자도 아니고 나는 메시아이긴 한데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런 메시아도 아니고, 아니고 구약에서부터 계속 예언되어져 왔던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구속하시기 위해서, 구원하기 위해서 태초부터 계획해 놨던 십자가 사건, 어린 양의 죽음으로 온 세상을 구원할 그 메시아, 그러나 죽음, 죽음을 이기고 다시 부활할 그 메시아, 난 그걸, 그걸 위해서 온 메시아다. 그런 직접적인 가르침을 하기 위한 교육의 시간이 바로 지금 맥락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변화산 사건 때 예수님께서 어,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잖아요. 구약의 대표자들을 만난 겁니다. 그래서 난 구약의 성취자로 왔다. 그 결과는 뭐예요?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영광스러운 사건. 그 영광스러운 모습을 제자들에게 보여준 겁니다. 그 앞에 얘기가 있어요. 요 바로 앞에 얘기가. 그리고 요 겨자씨만한 얘기가 끝나고 이십이 절 봅시다. 갈릴리에 모일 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뭘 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십자가 사건. 그 다음 뭐예요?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부활 사건. 어떤 메시아인지를 반복해서 가르쳐주는 본문이 이 본문이에요. 겨자씨만한 믿음에 대한 본문이에요. 그러면은 이 본문을 읽는 독자들에게 저자가 기대하는 건 뭐냐면 예수님이 어떤 메시아인지 너희들이 오해하지 말고 핵심을 관통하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 본문에서 얘기하는 겨자씨만한 믿음이에요. 오해하지 않는 믿음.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아는 핵심을 관통하는 확실한 지식, 그걸 알면 이제 기뻐해야죠. 어, 예수님 수난을 당하시지만은 곧 수난당할 일이 있겠지만은 예수님께서 어디 죽고 끝난다고 얘기했습니까? 아니면 말을 끝까지 들어봐야죠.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사흘 만에 살아나리라. 근데 제자들은 어떡합니까? 매우 근심하니라. 지금 얘네들은 상태는 어때요 지금? 못 깨닫고 있잖아요. 믿음이 없죠? 다른 말로 믿음이 작죠? 그죠? 이들에게 요구되는 겨자씨만한 믿음이란 건 뭐냐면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핵심을 관통하는 가장 정확하고 분명한 지식이라는 거예요. 요즘 이제 저희 교회가 통독을 해가고 있는데, 에, 이제 민수기, 민수기 그리고 신명기 이렇게 넘어가지 않습니까? 저는 사실 일월부터 시작했습니다. 성질이 급해서 이월까지 못 기다려서 일월부터 시작을 하다 보니까 지금 여호수아서를 읽고 있어요. 저는 늘 앞서가는 사람이라서 그래서 <laughs> 여호수아서를 읽고 있는데, 저는 이 말씀을 설교를 준비하다가 요즘 여호수아서에서 딱 읽고 있는 그 사람이랑 딱 맞아 떨어지더라고요. 바로 딱 떠오르더라고요. 누굴까요? 여호수아서에 나오는 이 겨자씨만한 믿음으로 산을 옮겨지다, 산을 옮기다라는 표현이 당시 유대문헌에 종종 등장하는 기대치 못한 일들이 일어나는 사건에 대한 관용적 표현입니다. 속담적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작은 그런 믿음이 있으면 놀라운 기대치 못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얘기를 한 건데 아주 작은 믿음. 그런데 이 믿음은 단지 양적 개념이 아니라고 얘기했죠. 정확한 지식이라고 얘기를 했죠. 예수님이 누구인가? 하나님이 누구인가? 그 핵심 본질, 그걸 꿰뚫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그 핵심을 꿰뚫는 그거, 그거를 붙들면 놀라운 일이 벌어질 수 있다, 그, 있다는 그 맥락인데 그 사람이 누굴까요? 딱 떠오르는 사람 없습니까? 성은 라신데, 라. <laughs> 라합이라는 여인 기억하십니까? 라합이라는 여인이 사실 뭐 라합이라는 여인이 뭐 어, 성경을 알면 얼마나 알게 알았겠습니까? 이방 여인이, 그죠? 이방 여인이고 또 뭐 어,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그죠? 막 제자 훈련을 해봤겠습니까? 우리처럼? 아니면 무슨 학교를 들었겠습니까? 선교를 가봤겠습니까? 아니면 율법 공부를 해봤겠습니까? 모태신앙이기를 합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여인이에요. 그냥 그 시대 당시에도 되게 천한 그런 직종에 종사하는 여인이었고 아무것도 아닌 여인이었어요. 배울 기회도 없었고 아무것도 아닌, 하루 벌어먹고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하루 벌어먹고 하루 벌어서 하루 사는 그런 여인이었어요.
그런데 이 여인이 소문을 들었죠. 저 이집트를 격파시키고 히브리 노예들을 이끌고 홍해를 가르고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에 그들을 주리게도 아니하시고 목마르게도 아니하시며 이끌고 지금 이 땅으로 오고 있는 그 히브리 민족이 대단한 게 아니라 그 민족을 끌고, 끌고 오고 있는 한 신에 대한 소문을 들었죠. 그래서 정탐꾼이 왔을 때 그 정탐꾼을 붙들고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나는 다른 건 몰라도 하나님은 상천하지의 유일한 신이라는 건 난 안다. 이 여인은 뭘 알았겠어요? 아무것도 몰랐어요. 딱 한 가지는 분명히 알았던 겁니다. 우리 지난주 목사님 음, 금요일 말씀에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그거는 무슨 교리가 아니라고도 말씀하셨죠. 교리가 아닙니다. 그거는 그냥 절대적 진실이에요. 유일하게 붙들어야 될 한 가지 진실이에요. 하나님의 지존자 되신다라는 거. 이 세상에 잡다한 많은 신들이 있지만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거. 유일신이라는 거. 역사의 처음부터 끝까지를 붙들고 주장해 가시며 경영하시며 인도하시는 유일한 능력의 하나님이시라는 거. 라합이 붙들었던, 붙들었던 것은 딱 그 하나의 지식이었습니다. 우리가 많은 제자 훈련들을 하고 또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교회에서 하잖아요. 뭐 좋습니다. 다 좋아요. 다 좋은데 그런 걸 다 하고도 주님 앞에 섰을 때 너는 왜 이렇게 믿음이 작냐? 너는 왜 이렇게 믿음이 없냐? 그 말을 들을 수 있어 없어요? 들을 수 있어요. 뭐가 없으면? 겨자씨만한 믿음. 핵심을 관통하는 진리. 하나님이 상천하지의 유일한 분이 되신다는 것. 그분이 절대적 주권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 그 절대적 주권을 가지고 계시면서 우리의 인생을 처음부터 끝까지 주장하시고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보내주셔서 구원하셨다는 사실. 나는 그 아들을 믿고 이미 구원받아서 저 하늘에서 하나님과 함께 세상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의 경영하심에 이미 나를 참여시켰다는 사실. 그래서 겨자씨만한 그 핵심적 진실을 관통하는 믿음이 있으면 무슨 일이 일어난다고 얘기를 했습니까? 예수님께서 산을 옮기는 놀라운 일이 일어날 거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라합에게 일어났습니까? 라합이 처음에 원했던 건 뭘까요? 그냥 목숨을 건지는 정도였겠죠. 여러분, 마태복음, 이 마태복음 큐티를 시작할 때 일 장 오 절에 누구 이름이 있습니까?
라합 이름이 있잖아요. 살몬과 또 그 와중에 정탐꾼이랑 눈 맞아서 <laughs> 결혼을 했어. 그리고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이랑 결혼을 해서 또 이새를 낳고, 이새가 다윗을 낳고, 다윗의 자손으로 예수께서 오시고, 메시아의 족보에 이방 여인이 들어가는 산을 옮길 만한 놀라운 기대치 못한 일들이 일어난 겁니다. 여러분들 앞에 산이 있죠. 어떤 큰 문제가 있을 겁니다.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은 뭘까요? 산을 보면서 저 산을 옮겨주십시오. 그러면서 우리가 안 옮겨지니까 내 믿음이 작아서 그런가 더 강한 확신을 가지고 저 산을 옮겨주십시오. 그런 내 믿음의 강도를 이용해서 저 산을 옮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을, 내 믿음을 가지는 그게 산을 옮길 만한 믿음입니까? 그러면 그 산을 옮긴 거랑 나겠네요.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라는 것은 그 산을 바라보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우리 눈앞에 있는 태산 같은 문제를 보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그 산보다 더 크신, 어떤 태산보다도 더 크신 위대하신 하나님을 직관하고 그 핵심적 본질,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를 관통하는 그 직관적 지식을 가지고 그 지식을 붙들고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그 산을 넘는 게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라고 오늘 본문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새벽에 그런 문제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오셨다면, 이 새벽에 오셨다면 그 문제들보다 오늘 하나님을 보게 해주십시오. 라합이 봤던 하나님, 여호수아가 봤던 하나님, 갈렙이 봤던 하나님, 나머지 정탐꾼들은 보지 못했던, 그러나 갈렙과 여호수아는, 여호수아는 봤던 그 하나님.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생각한다고 하나님의 핵심을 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 이름을 부른다고 해서 예수님에 대한 핵심적 겨자씨만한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다른 건 다 몰라도 예수님이 누군지 이 새벽에 보여주십시오. 그걸 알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예수님 손 붙들고 태산 같은 문제들을 넘어갈 수 있는 그런 힘과 용기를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시는 이 새벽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말씀 붙들고 또 여러분들이 가지고 오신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앞에